네, 그러면은 linked list 강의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linked list 강의는 오늘 linked list 강의 전에 조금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할 동적 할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linked list의 개념과 활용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단병, 단방향 linked list가 아닌 양방향 linked list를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동적 할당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적 할당이라고 하면은 어떤 것을 의미를 하느냐, 정적 할당의 반대말로서 어, 정적 할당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정적 할당은 이제 어, 저희가 어떠한 메모리를 이만큼 사용할 것이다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선언을 해- 하면은 이제 컴퓨터가 알아서 할당을 해주는 것을 정적 할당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저희가 만약에 실시간으로 메모리가 필요할 경우에 이때 능동적으로 그냥 시- 그때그때마다 메모리를 할당을 하는 것을 동적 할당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적 할당을 사용할 함수로는 이제 malloc, calloc, realloc 이렇게 세 개의 함수가 있고요. 그 중에서 저희는 가장 기본적인 malloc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동적 할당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linked list를 배우는 것이기 때문에 malloc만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은 동적 할당한 변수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을 때, 한마디로 그 메모리가 필요가 없을 때는 free 함수를 통해서 할당을 꼭 해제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제를 해주지 않으면은 아마 에러가 발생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런 함수들은 어디에 저장이 되어 있느냐? 헤더 파일 stdlib 점 에이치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stdlib는 이제 standard library를 의미를 하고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stdio standard input output을 이제 include 했던 것처럼 네, 똑같이 include stdlib 점 에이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럼 이제 malloc 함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malloc 함수는 일단 일 번을 먼저 보면은 매개 변수로 할당할 메모리의 크기가 들어옵니다. 할당할 메모리의 크기가 들어오면은 그만큼 크기, 그 크기만큼의 메모리를 할당을 해주는 함수이고요. 어, 인자로 그래서 이만큼 그냥 숫자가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배열을 할당을 하고 싶은 경우에 어, 예를 들어서 int형 다섯 칸짜리 배열을 할당을 하고 싶을 경우에는 이제 그만큼의 크기를 넣어줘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size of int, 이게 뭐 어떤 것을 의미를 하느냐, int형의 크기를 의미를 합니다. 한마디로 얘는 사 바이트를 의미를 하죠. 그래서 사 곱하기 오라고 적어주셔도 되고, 뭐 size of int 곱하기 오라고 적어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계산을 해서 이십이라고 적어주시면은 이제 int형 배열 다섯 칸짜리가 이제 해- 할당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이 번을 볼게요.
Malloc 함수는 기본적인 반환형은 void point, void형 포인터, void star를 의미를 합니다. 네, 그래서 반환형은 void 포인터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사용자가 int형 이제 배열을 만들고 싶다, 혹은 뭐 int형 포인터를 사용을 할 것이다, 이럴 경우에는 강제 형변환을 해주셔야 됩니다. 네, 강제 형변환을 해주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어, 소괄호를 치고 그 사이에 int star를 넣어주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제 반환값을 포인터 변수에 저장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포인터 변수를 저장을 하기 때문에 int star, 그 다음에 변수명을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포인터 변수는 배열처럼 사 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이 부분은 저희가 포인터 강의 때 했었죠. 그래서 그냥 여기 부분은 이제 포인터처럼 사용하는 부분이고요. 포인터를 배열처럼 사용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arr 이 배, 이 변수를 전부 사용을 했을 경우에 이제 더 이상 필요 없을 때는 free 안에다가 이제 에이알알을 넣어주면서 할당을 해제해 줍니다. 네. 그래서 여기 사이에 이제 포인터 변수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 이렇게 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에러가 발생하게 됩니다.